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아멘. 사도신경 새번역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십이 편 삼 절과 <clears throat> 오 절과 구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음이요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로다. 은혜를 베풀며 꾸어주는 자는 잘 되나니 그 일을 정의로 행하리로다. 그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리로다. 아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의 후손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 삼 절과 오 절과 구 절에 물질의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교회에서 보면 성도님들 중에 돈에 관련된 설교라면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교회에서 돈 얘기를 한다고. 그러나 성경은 돈에 대해서 할 이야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돈과 관련된 성경 구절이 무려 이천삼백오십 개 구절이 있고요. 예수님도 돈에 관련된 이야기를 많이 말씀하셨습니다. 천국 지옥 이야기보다요, 돈에 대한 이야기를 더 많이 인용하셨어요. 영적 진리를 어떻게 적용하셨는지 잘 살펴보면 가장 사용하신 주제가 어, 재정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데, 학자들은 서른여덟 개의 비유 중에서 예수님이 열여섯 개가 돈과 관련된 비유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은 돈이 많으면 복을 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고요. 하나님께 복을 받아서 하나님 잘 섬겨서 복 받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요, 돈 많은 사람이 복 받은 사람이 아니라고 이야기하시고요. 하나님이 주신 물질을 하나님의 것으로 알고 사용하는 자가 진짜로 복 있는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삼 절 말씀을 함께 보시면요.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으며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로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다라고 이야기하시면서 그 뒤에 이어지는 말씀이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주신 물질을 의롭게 사용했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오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은혜를 베풀며 꾸어, 꾸어주는 자는 잘 되나니 그의 일을 정의로 행하리로다. 하나님 주신 물질을 어떻게 사용했습니까? 은혜를 베풀어 주었고요. 꾸어주는 일에 사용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정의로 행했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우리가 많은 사람들을 봅니다. 통장에 돈이 많이 있으면 무엇 하겠습니까? 내가 그 돈 가지고 남들에게 차 한 잔 사주지 못하고 남들에게 밥 한 끼 대접할 수 없다면 그게 과연 돈이 많은 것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자주 그 저희들에게 어, 은혜를 베푸시는 권사님이 한 분 계세요. 그 권사님이 이렇게 자주 말씀하세요. 돈은 써야 내 돈이지 은행이나 주머니에 있는 돈은 내 돈이 아니다. 아무리 은행에 돈이 많고 주머니에 돈이 많아도 쓰지 않으면 그게 내 돈이 아니라고 말씀을 하세요. 사람들 중에 보면 부자인 사람들이 참 많아요. 근데 죽을 때까지 돈 쓰는 것이 아까워서 그냥 꽁꽁 싸매어 두고요. 은행에 저축만 해두는 사람들이 많아요. 돈을 어떻게 쓰는지 모르고 모으는 재미로 사시는 거죠. 이분이 잘 대접해 주셔서 아, 권사님 너무 잘 먹었습니다라고 감사하다고 어, 인사를 드리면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목사님, 이건 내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 것 가지고 대접했으니까 하나님께 감사하세요. 하나님께서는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시는 권사님께 평생 풍족하게 재물을 주셔도 절대로 아깝지 않으실 거예요. 내 돈 내 돈 하면서 움켜쥐는 사람, 하나님 앞에서 사용하지도 못하고 자기도 쓰지 못하고 참으로 모아만 두는 사람과 남을 위해서 또 하나님을 위해서 베풀 줄 아는 사람, 하나님 과연 어떤 사람들에게 이 돈을 더 주고 싶으실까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움켜주는 것이 아니라요, 베풀고 꾸어주라고, 은혜를 베풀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저희가 예전에 교사를 할 때 아이들에게 가르쳤 노래, 가르쳤던 노래가 있어요. 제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부터 배, 그 배웠던 노래인 것 같아요. 사랑은 참으로 버리는 것, 버리는 것, 버리는 것. 사랑은 참으로 버리는 것, 더 가지지 않는 것. 이상하다 동전 한 입 움켜잡으면 없어지고 쓰고 빌려주면 풍성해져 땅 위에 가득하네. 오, 사랑은 참으로 버리는 것, 버리는 것, 버리는 것. 사랑은 참으로 버리는 것, 더 가지지 않는 것. 가사의 제목이요, 사랑은 참으로 버리는 것이라고 이야기하면서 동전 한 입도 움켜잡으면 없어지고요, 쓰고 빌려주면 풍성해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쓰고 빌려줄수록 풍성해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법칙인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쓰고 빌려줄 줄 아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기 때문입니다. 돈은 분명히 좋은 것입니다. 많을수록 좋습니다. 그러나 그 돈을 잘 사용할 수 있는 사람에겐 좋은 것이지만 돈의 노예가 되어서 돈에 얽매인 사람에게는요, 그것은 저주입니다. 얼마 전에 티비에 이런 기사가 나온 적이 있고요. 궁금한 이야기 Y라는 그 채널에서도 어, 소개가 된 적이 있었는데요. 얼마 전에 한 형이 지적장애 있는 동생가, 동생이 사라졌다라고 신고를 했어요. 알고 보니까 형이 동생을 죽여서 한강변에다가 유기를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문제가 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또한 경찰들이 수사를 해서 보니까 형이 죽인 거였어요. 그런데 이 둘째가 지적 장애가 있기 때문에 부모님이 평생 명동에서 음식 장사를 하면서 이 동생이 나중에 걱정 없이 살게 하기 위해서 돈을 모았던 거예요. 사십억이란 큰 돈을 모았는데 그 유산 때문에 동생을 죽이고 자기가 그 유산을 가로채려고 했던 거예요. 그런데 친척들과 주변 사람들은 무엇이라고 얘기, 이야기하냐면 건강했던 부모님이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그것도 아마 이 큰 아들이 행한 짓일 거라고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돈이 나의 부모님보다 또한 나의 형제 자매보다 더 중요할까요? 이 큰아들에게는 돈이 더 중요했기 때문에 부모를 죽이고 자기 동생을 죽이고 그 유산을, 그 돈을 차지하려고 했어요. 이 사람에게는 돈이 축복이 아니라 저주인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주변에 보면 돈이 많은 집안들 보면 나중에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유산 때문에 싸우는 경우가 참 많이 있어요. 부모님 계실 때는 부모님에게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노력했지만 돌아가시고 나니까 그 돈이 저주가 되어서 형제의 우애를 망가뜨리고 서로를 저주하고 원망하게 만드는 그런 일들로 변해버렸습니다. 돈은 우리의 주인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주, 주인이시고요. 돈은 하나님이 우리가 이 세상을 의롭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도록 맡겨주신 물질에 불과합니다. 오늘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리로다. 하나님께 복받은 사람, 아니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받은 복을요 나누어 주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것을 나 혼자 움켜쥐는 것이 아니라 흩어 빈궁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는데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영화롭게 하신다라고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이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에게 주었다는 말씀은요, 예수님을 찾아왔던 부자 관리를 떠올리게 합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에 보면 한 부자 관리가 예수님을 찾아와 선한 선생님이 어떻게 하면 제가 영생을 얻겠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해요. 그의 관심은 영생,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에 있었습니다. 그는 어려서부터 율법을 열심히 지켜왔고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재산도 많았어요. 우리가 보기에 그는 남부럽지 않은 사람입니다. 먹고 살 만큼 재산도 많이 있고요. 바른 신앙생활을 하고 있고요. 예수님도 이 청년을 보고 흐뭇해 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줘라. 그리하면 하늘에, <clears throat> 하늘에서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이 청년이 분명히 예수님을 찾아온 것은요, 영생에 관심이 있어서 찾아왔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너가 갖고 있는 것을 다 어려운 사람들에게 베풀어서 나누어 주라고 말씀하시니까 이 청년이 심히 근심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가 가지고 있는 재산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청년이라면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참 어려운 부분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잘 믿는 것과 돈을 잘 버는 일, 이것이 충돌할 때마다 고민을 합니다. 장사가 잘 됩니다. 주일에 과연 문을 닫아야 될 것이냐 말아야 될 것이냐. 주말에 장사가 제일 잘 되는데 하나님 주일 성수하라고 말씀하셨으니까 문을 닫아야 될까 말아야 될까. 또는 내가 조금만 불법을 저지르면, 잠시 눈만 감아주면 많은 돈이 생길 수 있는데 내가 불법을 행해야 할 것이냐 돈을 벌 것이냐. 이 청년은 평생 하나님 앞에서요, 율법을 지켰고요, 신앙생활을 잘 해왔고요, 그 하나님 앞에서 영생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이 청년의 모습을 보면요, 진정한 그 마음의 주인이요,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얼마든지 하나님 앞에서 열심을 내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위한 열심이 아니라 내 자신이 인정받고 싶은 열심을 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요, 영생을 사모하였던 것처럼, 이 청년이 영생을 사모하였던 것처럼 신령한 모습을 남들에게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은 영생이 아니고요, 죽기 싫어서 영원한 삶을 살고 싶은 자기 욕심일 수도 있습니다. 이 청년은 비록 하나님을 경외하고 잘 섬기는 것 같았고 믿음에 열심히 있는 것 같았지만 그 중심을 바라보게 되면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한 자기 중심적인 행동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청년은 영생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것 같았지만 자기 중심이었기 때문에 영생이 아니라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산을 내려놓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만약 이것이 하나님의 것이라고 생각했고 정말 그가 영생을 원했다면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 훨씬 더 복된 일이죠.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저 천국에서 영생할 수 있는 것이 훨씬 더 큰 일이었겠죠. 근데 이 청년은요, 자기의 재산에 그 마음을 내려놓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청년은 이 땅에서 자기가 부자로 인정받고 잘 살고 싶고 거기에 더해서 영생도 얻고 싶었던 것이지 정말로 하나님을 앞에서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사모하는 것이요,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물질이 될 때 바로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우리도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보다 하나님이 주시는 물질과 재물에, 명예에, 권력에 더 욕심을 낼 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주인이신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 마음대로 사용해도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를 보십시오. 이 부자는요, 평생 살면서 파티를 즐겼습니다. 좋은 옷을 입었습니다. 사람들 앞에 가서는요, 하나님께 복받은 자라고 자기 자신을 엄청 자랑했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는 하나님이 주신 재물을요, 그의 집 문 앞에 있는 나사로에게 밥 한 끼 대접할 줄 모르는 사람이었습니다. 오직 자기 자신만을 위해 사용했던 부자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그는 마지막에 하나님 뜻대로 베풀지 않고 살았기 때문에 그는 마지막에 지옥에서 실패한 인생으로 그 마지막을 끝맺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오늘 성경은요, 성경, 복받은 자의 후손이 자신에게 있는 물질의 소유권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고 인정한 사람들이 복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기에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해서 하나님께 의롭다고 정의롭다고 인정을 받았고요. 하나님은 그의 마음을 보시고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게 하셨고 구절 말씀처럼 그를 영화롭게 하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앞에 진정 복받은 사람은요, 많은 재물을 가진 사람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주신 재물을 하나님의 뜻대로 많은 사람들에게 베풀고 나누어주고 꾸어주는 넉넉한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이 진정한 부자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물질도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오 절 말씀처럼 잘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내 것이라고 움켜잡는 삶이 되기보다 하나님의 것이기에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제가 사용하겠습니다. 제가 내 주머니에 내 통장에 넣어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또한 하나님이 나에게 공급하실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물질은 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모든 소유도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계명을 즐거워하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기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시간과 물질을 하나님을 기뻐하는 마음으로 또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며 살아갈 때 분명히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계명을 즐거워하는 우리와 우리의 후손들에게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하나님의 율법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로 세워 주옵소서. 우리는 연약하여 하나님보다 재물을 더 사랑할 때가 있고 복을 주시는 하나님보다 복 자체를 원하기도 합니다. 우리에게 부와 재물을 주실 때에 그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물질을 사용하는, 사용할 줄 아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욕심에 사로잡혀 물질의 노예로 탐욕스럽게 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공급해 주심을 믿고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 베풀고 나누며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시고 오늘 약속의 말씀처럼 하나님과 이웃을 위하는 마음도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 사용할 수 있는 물질도 우리에게 공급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선하심을 나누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 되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